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이렇게 잡아내고 싶지 않습니까? 물론 실전이라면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선택을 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하지만 백이 지금처럼 막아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알기 쉽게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잡는 수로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이곳부터 단수 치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요, 백이 이렇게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 돌을 지금처럼 살려버리는 거예요. 백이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자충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흑도 여길 연결하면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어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의 이 수순은 너무나도 허황된 그러한 수일기예요. 왜냐하면 흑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면 백이 이쪽에서 잡아내질 않아요. 지금처럼 치받아 가면서 뭔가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이 수순은 패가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뭔가 상당히 난감해졌어요. 이쪽에서 활로를 메고, 메어가자니 백이 연결을 하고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수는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절대 잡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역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렇다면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젖혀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일단은 백 입장에서도 여길 끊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중요해요. 여기 있는 흑돌이 단수라고 해서 여길 연결했다가는 백이 지금처럼 두는 수순이 있어서요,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지금의 이 수순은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연결했을 때 흑에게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백은 여길 잡을 수가 없죠. 자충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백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지금처럼 잡아내야 되는데요. 이때 흑이 여기서부터 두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신다면 여기 있는 백돌 다 잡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는 유일한 방법 어디가 됩니까? 여기 있는 흑 백을 흑 한 점이 이렇게 잡는 수가 있어요. 이 수가 좋은데요. 그 이유는 백이 지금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뒤에서 이렇게 활로를 메워가게 되면 결국에는 여러분 이곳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유가무가 형태로 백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흑이 아주 깔끔하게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이게 지금 여기 젖히는 수가 잘못했다가 보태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여길 젖혀가기가 상당히 두려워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잡고 끝내게 하는 수순으로 타협을 하기가 쉬운데요. 지금 여기서 절대 이곳을 잡고 타협해주면 안 되겠죠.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쪽부터 단수 치는 수도 생각하실 수가 있죠. 이 수는 백이 때려만 준다면 이렇게 치받는 순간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겠지만 백도 지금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으로 치받아가면서 패로 버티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 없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젖혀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였고요. 백은 어쩔 수 없어요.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때 흑도 중요하죠. 이돌 단수라고 여기 연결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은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이 이곳으로 두었을 때 흑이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부터 밀고 들어가는 수가 아주 좋아요. 백이 흑 한 점을 잡으면 여기서 또다시 중요하죠. 여기부터 막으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수순이 진행되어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은 어떠한 멋진 수를 갖고 있었죠. 여기를 잡았을 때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좋아요. 백이 지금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바깥에서부터 백의 활로를 막아가게 되면 이곳이 역시나 자충이죠. 유가무가 형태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